서울 개봉동입니다. 거리며 주택이며 또 한 번 물바다가 됐습니다. 가슴까지 차오른 물길을 헤치고 갑니다. 한 여학생이 자칫 빠질 뻔했습니다. 아예 헤엄을 치거나 넘어질까봐 서로 의지하고 조심스럽게 걸어갑니다. 스티로프를 이용하거나 고무보트를 이용해 이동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차량도 지붕만 남기고 물에 잠겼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온 물을 피해 건물 옥상으로 대피했습니다. 이 사람들을 헬기가 구조하고 있습니다. 개봉역입니다. 선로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 때문에 경의선 전철이 오전부터 운행되지 못했습니다. 노량진역 부근입니다. 일찍 집으로 돌아가는 학생들이 가슴 깊이의 물길을 헤칩니다. 학원도 일 층의 절반은 물에 잠겼습니다. 우체통이 열려 편지가 주인을 찾지 못하고 아무렇게나 떠내려갑니다. 물이 강으로 흘러 들어가지 못하고 하수구를 통해 집 안으로 흘러 들어옵니다. 양수기와 바가지를 동원해 물을 퍼내지만 물은 좀처럼 줄지 않습니다. 방안이 일 미터가량 물에 잠겼습니다. 서울 양화교 부근입니다. 길이 물속에 잠겨 차들이 오도 가도 못하고 멈춰 있습니다. 그대로 지나가다 차의 시동이 꺼지고 이제 사람이 차를 끌고 갑니다. 가장 피해가 심한 풍납동과 성내동 일대입니다. 이천여 채의 주택이 물에 잠겼습니다. 너무 빨리 물이 불어 미처 대피하지 못한 주민들은 지붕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애타게 구조를 기다립니다. 군인들이 구조 작업에 나섰습니다. 고무보트와 헬리콥터로 주민들이 무사히 구조되고 있습니다. 일부 성급한 주민들은 헤엄쳐 나오거나 플라스틱 통을 타고 안전한 곳으로 빠져나옵니다. 송정동 일대입니다. 골목마다 물이 차 상가와 주택 안으로 물이 들어왔고 주민들이 근심스러운 표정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화양시장도 마찬가지로 물에 잠기기 시작했습니다. 모래주머니를 쌓으며 물길을 막으려 했지만 불어난 물은 건물 안으로 쉽사리 들어가고 맙니다. 서울 가야동 한옥 보존지구입니다. 밤새 내린 비로 지붕이 무너지면서 안에서 잠자고 있던 스물아홉 살 이상태 씨 부부와 이 씨의 딸 등 세 가족이 지붕에 깔려 숨졌습니다.
이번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가 가장 심한 곳 가운데 한 곳인 서울 성내동 부근입니다. 병원 주차장에 세워둔 차량들의 대부분은 반쯤 물에 잠겨있고 지붕만 보이는 차들도 눈에 띄입니다. 이 일대 주택가는 일 층 높이에까지 물이 차 대부분이 침수되면서 주민들이 대피해 인적을 찾기 힘듭니다. 그러나 아파트와 연립주택 등에서 미처 대피하지 못했던 주민들도 많았습니다. 이삿짐을 옮기려던 차량도 집중호우로 발이 묶여 이삿짐이 고스란히 비맞고 있습니다. 집중호우로 고립된 연립주택의 주민들이 옥상에서 애타게 구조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넓은 도로도 물에 잠겨 어디가 도로인지 흔적조차 찾기 어렵습니다. 가로수와 가로등만이 그곳이 도로였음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침수된 도로에는 붐비던 차량 대신 난데없는 스티로폴 뗏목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곤돌라 대신 스티로폴 뗏목을 교통수단으로 해서 물에 잠긴 골목길을 휘젓고 다니기도 합니다. 군인들의 고무보트를 이용해 대피하는 이재민들의 모습입니다. 이와 같은 모습은 오늘 서울 성내동 일대에서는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 흙탕물로 가득 찬 이 일대는 수상도시로 유명한 이탈리아의 베니스 등을 연상하게 할 정도로 침수 피해가 심각했습니다. 소방 헬기가 구조의 손길을 내밀고 있습니다. 거센 비를 맞으며 헬기에 매달려 공중을 나는 두 모녀의 모습이 위태로워 보입니다. 헬기와 연결된 한 가닥 줄에 매달려 수백 미터 상공을 나는 두 모녀의 모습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절로 손에 땀을 쥐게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두 모녀는 무사히 안전지대에 도착했습니다. 올림픽대로의 한쪽 구간이 완전히 물에 잠기고 도로 표지판만 물 위로 나와 있습니다. 한강시민공원 또한 완전히 침수돼 한강과 전혀 구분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잠실대교 진입로 교각에 바지선이 떠내려와 걸려있는 모습입니다. 그 높던 고압선 철탑도 반 이상 물에 잠기고 윗부분만 어렵게 물 위에 나와 있습니다. 한강시민공원에서 공사를 하던 포크레인도 물에 잠겨 구조를 기다리지만 속수무책입니다.
마을에 가득 찬 물은 한옥의 처마까지 차서 물 위에 기와지붕만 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마을뿐만 아니라 농경지와 비닐하우스 등도 물에 완전히 잠겨버렸습니다. 수많은 귀중한 농작물뿐만 아니라 농민들이 그동안 흘린 피와 땀마저 송두리째 앗아가 버렸습니다. 팔당댐입니다. 평소와는 달리 물을 담고 있는 댐과 댐 아래와의 물 높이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상류의 물을 거의 거르지 않고 이렇게 내보낼 수밖에 없을 만큼 집중호우가 왔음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양의 물이 한강으로 흘러오다 보니 잠실철교의 교각도 윗부분을 제외하고는 모두 물에 잠겼습니다. 올림픽 대교로 가는 진입로입니다. 진입로의 윗부분을 제외하고는 전체가 물에 잠겨 교통이 완전히 두절됐습니다. 잠실 한강시민공원의 유람선 선착장도 시민공원이 물에 잠기면서 선착장이 하나의 커다란 유람선인 것처럼 잔뜩 불어난 물에 떠 있습니다. 반포대교 부근의 지하차도와 잠수교 입구가 완전히 물에 잠겨 있습니다. 지하도 입구의 높은 부분만이 간신히 눈에 띕니다. 물 높이가 위험 수위에까지 도달한 한강 인도교입니다. 인도교 부근 도로는 거의 태반이 물에 잠겼고 쓰레기 등 온갖 물건들이 상류에서부터 떠내려오고 있습니다. 다리 난간에 기대어 불어난 한강물을 보며 많은 시민들이 걱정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물이 너무 불어서인지 다리를 지나는 차량들의 수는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노량진 수산시장 앞입니다. 물에 잠겨서 윗부분만 보이는 신호등이 침수 정도를 짐작케 합니다. 한강철교에서 노량진 수산시장 사이의 도로와 올림픽대로 곳곳이 침수되고 일부 구간만 물 위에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